미국 서가를 더럽힌 죄로 20세기 금서로 지정된 채테레이 부인의 연인. 미국에서 금서가 된 19금 로맨스 소설이라 불리며 한때 서가를 더럽혔다는 이유로 사회적 논란을 일으킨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D. H. 로렌스 D. H. 로렌스의 문제작 채테레이 부인의 연인 Lady Chatterley's Lover입니다. 이 작품은 1928년 출간 당시 사랑과 욕망을 솔직히 다룬 최초의 현대문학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당시로선 너무 파격적인 표현과 사회적 금기를 건드려 미국과 영국에서 오랫동안 금서징쇼로 지정되었습니다. 당시 사회는 성에 대해 보수적이었고 특히 여성의 욕망을 주체적으로 묘사하는 내용은 도덕적 타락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또한 상류층 여성이 하층민과 사랑에 빠지는 설정은 계급 질서를 흔드는 위험한 이야기로 받아들여졌죠. 그 결과 채테레이 부인의 연인은 외설적이고 사회를 타락시킨다는 이유로 수십 년간 미국과 영국 등지에서 출판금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1959년 미국의 그로브 프레스가 이 책을 출판하면서 검열 논란이 재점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법원은 이 작품에는 문학적 가치와 철학적 의미가 있다고 판단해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은 이후 표현의 자유의 상징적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영국도 1960년 펭귄북스의 출판 재판에서 같은 결과를 내렸고 판사는 이 책을 외설로만 읽을 사람은 거의 없다는 말로 판결을 마무리했습니다. 채테레이 부인의 연인은 이제 단순한 로맨스 소설이 아니라 사랑과 자유, 인간의 본능에 대한 철학적 탐구로 평가받습니다. 검열을 넘어선 이 작품은 오늘날 문학이 사회의 금기를 깨는 힘을 보여준 대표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채테레이 부인의 연인은 시대의 금기를 넘어 인간의 본질을 탐구한 작품으로 금서에서 인류 문학의 상징으로 부활한 전설적인 소설입니다.